오늘은 도요라 가져갈 거야. 도요라. 아니 근데 난 일본 차들은 왜 맨날 여기다가 그 이런 거 찡 같은 거 박아놔가지고 저기 더 몸집을 불리는지 모르겠어. 이거 봐, 아주 꼴배기가 싫어요. 무슨 야 여기만 보면 무슨 전기차 같냐? 이거 전기차예요? 아니 아버지 저기 일 나가시는데 상노무 새끼들 쳐다도 안 보네. 얘들아 아빠 왔는데 인사 안 하냐? 어? 아이고야, 드디어 혹한기 끝났다 씨벌.
핫다 시부랄.
혹한기 끝난 기념으로 이 새끼 조져주도록 할게 내가. <laughs> 깔끔하게 5만원 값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야 근데 이거 이 새끼들 또 드리프트용으로 이거 만들어놨지? 어? 이지랄거리고 이거 미끌거리는 거 이거. 아 나 이 새끼들 그 공도에서 이거 타는 거 아니랄까봐 이거 이씨 존나 미끄러지네. <laughs> 아 차 족같은 거 골랐다 씨벌. 아이고 카센터 오셨나봐요. 저기 아주머니, 아이고 또 어디서 또 해드셨네 이거 범퍼. 차 운전하는 꼬라지 봐봐. 새끼가 그 이씨 <laughs> 차가 저게 뭐야 이씨. 아유 어머님, 아이 그렇게 입고 다니시면 감기 걸려. 어? 아유 죽겠다. 아유 추워, 아유 추워. 아유 이런 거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지 겨울에 이거 안돼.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여기가 뭐 니네 집 앞마당이야? 어? 여기서 왜 소풍을 하고 지랄이여? 이런 개념 없는 새끼들을 봤나 이거. 야 요즘 헬창들 다 어디 갔어? 어? 남들 쉴 때 운동하는 너의 이 자태
You asked my watch was a.
인정할 만해. 포즈 한번 취해봐. 사진 찍어.
I'm saying you never holler back, girl. Just like that.
아니 아 잠깐만, 야 너 기다리고 있어. 자기야
Hey, it's me. I'd love to see you.
Oh, I can't wait. I'll see you at the club.
클럽에서 만나자고? 꺼져
I'm gonna break your face.
꺼져 이 새끼야. 여자 만나러 가야 돼. 미친 새끼가. 어? 왜 내가 남자 알몸을 잘 보고 있어 이 미친 여자 알몸 보기도 지금 바빠 죽겠구만. 야 잠깐만, 너 뭐야? 탈모야? 야 대가리가 왜 이래? 아니 아이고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저 가. 아이 미안하다 내가 놀려가지고 탈모인데 그 미안해. 저런 애들 때리면 안돼. 벌 받아.
가자. 그만하고 가지. 너 탈모인데 그거 또 벗겨질라. 아이, 그만해.
Forgive me.
가셨네. 여기다. 아이고, 누나 나와 있었어?
Hey, baby.
아, 참나, 그 누나 얼굴 좀 보자고. 아이고, 누나 빵댕이 등신한 거 봐라. 아, 근데 집으로 가야 되는 거지? 한번 갔다 오자고 그래도.
You get me drunk enough, I'll give up the back door. We're gonna have so much fun.
I don't like this car.
아, 누나 혹시 이 집이야?
That's an interesting way of saying thanks.
<clears throat> 아니, 돈 다 어디다 쓰고 몸 팔았는데 그거를.
VIP room is this way.
그럼요 누나. 잠깐만, 잠깐만. 어이 누나 잠깐만. 이런 것도 DT 하나 찍어줘야지 또. 궁뎅이 탄력 살아있는 거 봐. 가자 자기야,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뜨끈하게 있는 거야.
I love sucking on your big cock.
예? 어이, 야, 이거 뭐 언제까지 있는겨? 아주 그냥 쪽 빠졌네. 쪽 빠졌어 그냥. 어? 아, 너무 즐겼는데? <laughs> 아니 근데 그 잘 잤다고 연락은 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아유, 그래도 뭐 이거 연락은 또 해줘야지. 아, 연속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 씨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사파이어 보다가 이 몸매 보니까는 난 참을 수가 없네. 어? 어? 이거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면 안 돼? 잠깐만! 무슨 사진인데, 무슨 사진인데? 나 혼자 볼게. 잠깐만. 뭐야? 또 보낸 거야 이거? 아니 바쁘다며 이 새끼야!
Hey, baby, you doing anything right now?
Not now. I'm tied up. Literally.
아니 인연이 나를 지금. 아 잠깐만.
아니 이거 뭐 어? 아, 이런 사진이었어 또? 아, 나 진짜 이거는, 아, 이런 사진이 있었구나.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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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유, 안 보여주지. 가자. 나 근데 이 몸뚱아리는 뭐야 이씨. <laughs> 아, 갑자기 승질나네 이씨. 여기서 그래도 국룰인데 스턴트 한번 해줘야지. 와, 근데 이렇게 크냐? 어어어어어. 야, 이거 잘못된 건데 이거. 어? 이거 잘못된 건데. 잠깐만. 와, 다행이다. 야, 여기다가 만약에 빠졌다면 이거 진짜 여러분들 대참사야. 여기 봐봐. 근데 이거 여기로 달궈지나? 어, 이거 달궈진다. 아! <laughs> 어, 잠깐만. 오래간만에 이 애국심을 보여줄 때가 왔구만. 과연 그 바지가 있을 것인가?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 어? 어? 이런 개새끼를 만나 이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요새 잠잠하더라고. 어? 아니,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거. 야, 도끼 들어. 도끼 들어!
It's so hard juggling all the modeling, acting, and being a DJ too, you know?
저기 혹시 어머님이 안 계시는 건 아니시죠? 그 바지 입는 거 보니까. 예, 아니 어머님 잘 계시나 해서 궁금해서 연락드렸고요. 예, 곧 없으시면 곧 곁으로 보내드리려고 제가. 아유, 공중제비까지 돌아 신나가지고. 나와 이 새끼야. 지금 안 그래도 신경 쓰여 죽겠구만 지금.
Somebody stop, please!
I just need a ride.
잠깐만. 그 얘 도와주면 저기 뭐야 주식 알려주거든요?
Goddamn car broke down. Can you give me a ride? I'll pay you. I got money.
Sure, I can take you.
I'm unbelievably late for a flight. I need to get to the airport fast. Check-in closes at 3:30. I can't miss it. Was this housing bubble or the last one? <laughs> I don't even speak to those retail drones.
뭐야 앞에는.
You know, you're a really interesting... I think I can still make it. Buddy, I owe you big time.
야야 무슨 주식 무슨 주식?
Okay, here's my tip.
팅클?
Buy shares in Tinkle now. You won't regret it.
잠깐만. 팅클 주식 사랬어. 여기 있다. 팅클. 근데 벌써 29.5%가 올랐는데도 사라는 거 보면은 한번 올인 한번 때려보자. 좋았어. 나는 여기에 내 전재산을 걸었다. 어?
Hey, honey boo, you look great.
가보자. 나는 팅클의 대주주가 될 것이야. 그러면 가볍게 한번 다음 날이 한번 돼볼까? 가볍게 한번 가보자고. 가볍게. 아이고, 자 주식창 좀 볼까? 아, 개말대로면은 지금 뭐 난리 났거든. 오! 2.77. 그래도 진짜 오르긴 올랐네. 오케이. 지금 팔면 안 됩니다. 조금 묵혀놨다가 팔아야 돼요. 아우, 좋다.
Come on, lady. Don't fight it.
야야야야. 와꾸가 왜 이래?
Oh, goodness.
어? 와꾸가 왜 이러냐고. 몸매 뭐야? 몸매 뭐야 이 새끼야. 이런 미친놈이.
Oh, Jesus!
뭐야 이 아줌마는 여기. 야, 스케일이 더 크네. 이걸 뒤질라고? 이건 안 돼. 다른 데 알아봐. <laughs> 이건 안 돼.
Yeah, what's cracking?
새끼가 일 좀 해라 이 새끼야. 일 좀 구걸만 하지 말고. 박스만 그냥 씨.
박스를 오지게 들고 다녀요. 어, 잠깐만. 얜 뭐야? <laughs> 잠깐만. 야, 이 새끼는 보법이 다르네. 야, 여기 고속도로 <laughs> 가는데 여기 있네? 엄마! 아니, 뭐 얼마가 필요해서 그러는데? 어? 아니, 얼마가 필요한데? 기다려봐. 콘솔이 또 터졌어요. 해결할 돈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세요. 콘솔이 터졌다고?
Heathen?
터지는 거 네 대가리겠지, 새끼야! 무슨 콘솔이 터져. 콘솔이 터지기는. 아이, 뭐야 이거. 아, 오랜만에 여기 한번 가볼까?
Hey, haven't seen you in ages.
아이고, 야, 두목님 잘 있냐?
It's not safe for you here.
어?
What the fuck are you doing?
아니, what the fuck가 아니라,
No more talk. Now you will bleed.
아니 저기 있냐고 이 새끼야.
You're mine, idiota.
어, 뭐야, 잠깐만. 아니, 칼은 개새끼야. <laughs> 아니, 칼을 찔러? 나 다시 왔소이다. 어?
Get out of here, little
내가 다시 올 줄 몰랐나 보지. 하. 뭐 이번엔 어쩌게?
What the hell is going on?
칼로 찌르게? 어?
I'm done talking. Now you bleed.
이번엔 뭘로 할 건데? <clears throat>
You picked the wrong chapin.
내가 이 새끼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No! Fucking asshole.
어? 양아치인 거 내가 뻔히 아는구만. 이 새끼가 더럽나 이거.
Hey, do This is what I do, Taliste.
어, 맷집 좋은데.
Bitch!
맷집 가지고 되는 게 아니야. 이런 양아치 같은 새끼들. 어, 그래도 이 새끼도 주먹이야. 주먹.
Now I kick your style.
야, 잠깐만. 야야야, 상대하고 있는데 이 새끼야. 그거를 이 새끼야 상대를 하고 있는데 이씨.
Hey, motherfucker!
하여튼 양아치 짓은 다 해요 그냥. 개새끼야, 1대1 안 끝났다고. <laughs> 아, 나 씨발 진짜 좆같이구네. 아, 잠깐만, 내 주식 좀 볼게.
아까 2점 몇이었는데 지금 0.7로 떨어져 버렸네? 뒤졌다. 야! 나 벌써 세 번째다. 알아? 이번엔 쉽게 안 넘어가. 총 보이지? 총 보여 안 보여?
No more talk. Now you will bleed.
아, 뭐 너도 있다 이거야?
You're mine.
근데 이 새끼 선빵한테는 안 되지. 동료들 다 어디 갔어? 왜 이 새끼 혼자만 있어? 아, 저기 다 튀어버리고 가네 저거. 최대한 고통스럽게. 가소롭구나 애송이. 어? <laughs> 최대한 천천히 죽여줘야 돼. 고통스럽게 가다가. 아직도 총소림이 남아있나? 아직도. <laughs> 총 맞은 거 치고는 꽤 오래 살아남아있구만. 그렇지, 이제 갈 때가 됐어. 씹새끼들이 이거. 후. 돼지들아, 너네도 자유다. <clears throat> 아, 이건 안 뚫리나? 근데 이 새끼는 어떻게 들어간 거야? 어? 야, 넌 뭐냐? 넌 어떻게 들어갔냐? 아이고, 내가 꺼내줄게. 아이고. <laughs> 아니, 죽이려던 건 아니었는데.
아이고, 이거 참 미안하게 됐네 이거. 근데 저 통의 용도가 뭐야? 왜 저기만 있어? 어? 이 새끼들 여기 뭐야? 나 한 번도 못 본 곳인데 여기? <laughs> 잠깐만, 너네 뭐야?
What the fuck is with you? Not so tough now, huh?
아니 잠깐만,
You got a problem with Chapines?
You're getting on my fucking nerves, all right?
I'm done talking.
여기가 간부들인가?
Now you bleed. Loser.
아니 그냥 갈게.
You picked the wrong Chapin.
Get a life.
Dumbass messing with me?
어디 숨을 곳이 없는데? 왜 나한테 오지? 왜? 에라 모르겠다 이씨.
I just hope you have proper hate. Ain't this a barrel of fun?
Hey! Necesitamos ayuda!
나의 복수 아직도 그렇게 쏠 수 있나? 어디
I can't find them. Hey, motherfucker!
가라 좀 새끼야.
Fuck!
어? 아 씨발 대가리 맞았다. 와 엄마 개 대가리를 맞아. 아. 아니 이게 아니지. 난 진짜 저 갈게요. 예, 그냥 이 세상에 없는 게 좋은 자리 하나 알아보러 가자. 여기가 좋겠다. 여기가 가자.
<clears throat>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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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가야지. 우리 만다야.
Amanda, it's me. So, you want to try to reconnect?
이제 못 볼 것 같아.
Wow! I thought you must have died. Yes, I want to see you.
I'm on my way.
아니야, 지미야. 우리 지미 그래도
This Big J, aka J-Dog, aka Dangerous J, and I should probably say, like, Spizik.
미안하다. 우리 트레이시 이 새끼는 전화도 안 받네. 지미 이 새끼는.
This is Tracy DeSanta. I'm probably studying, so <laughs> psych. Leave a message and we'll hang.
마지막으로 내가 연락할 우리 사파이어.
Hey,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make my bad day go a little better.
Not now. I'm tied up.
이렇게 죽을 순 없지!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아직이야. 아직 희망은 있다고.